할렐루야! 오늘 2025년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께 모든 찬양과 경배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실 때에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반갑게 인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우리 연합성가대의 아름답고 힘찬 찬양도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보좌 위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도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전하는 이 본문이 이사야서 9장의 말씀인데, 그런데 이사야서의 그 앞선 말씀 7장과 8장을 보시면은 사실은 굉장히 그 내용이 무겁고 암울합니다. 지금 우리가 한창 큐티하고 있는 예레미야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라는 나라를 들어 쓰셔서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시는 그러한 무겁고 암울한 그러한 말씀이 이사야서 7장 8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9장의 말씀으로 넘어오면 그 앞에 있었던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너무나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가 선포가 됩니다. 그 소망의 근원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한 아기, 즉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한 해를 지나면서 이렇게 성탄절을 맞이하고 또 연말을 보내고 있는데, 오늘 이 성탄 예배와 또 선포되는 말씀이 이제 무겁고 암울했던 우리의 삶을 뒤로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과 용기와 소망이 펼쳐지는 그러한 귀한 능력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시면 스불론과 납달리라고 하는 땅이 나옵니다. 이 땅은 예로부터 이스라엘에서 가장 북쪽에 있는 아주 소외된 외곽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도 외침이 매우 잦았었는데 결국에는 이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돌이킬 수 없는 멸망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 갈릴리라고 하는 곳, 그 스불론과 납달리 땅 그 안에 있는 지역 중에 갈릴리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이 지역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살게 되어서 결과적으로 더욱더 많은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러한 이 갈릴리와 그 해변길을 우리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바로 오늘 3절부터 5절의 말씀처럼 이 백성들을 짓누르는 멍에와 또 그들을 가혹하게 때리는 채찍과 막대기를 꺾으실 그러한 분을 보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동안 참혹하게 이어지던 그 전쟁을 종식시킬 한 분을 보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백성들의 즐거움을 온전히 회복시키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온 백성을 구원으로 회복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6절에 보시면 예수님의 5가지 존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5가지 이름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기묘자, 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그리고 평강의 왕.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5가지 또 다른 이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묘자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놀라우신 분이라는 거예요. 또 모사는 무슨 뜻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지혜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한 아기로 오셨지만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 그 자체이시며 온 땅에 참된 평화를 가지고 오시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즉 그분은 놀라운 지혜와 능력으로 온 세상을 공평하고 정의롭게 통치하시고 그리고 그 권세와 평강이 영원하도록 다스리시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왕의 정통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조금 이상한 일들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다윗의 동네, 다윗의 혈통이라는 것을 증명하시고 그 말씀에 응하시기 위하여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시기는 했는데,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예수님의 그 위대한 그 예수님의 그 위격에 걸맞지 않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펼쳐지는 겁니다. 그 당시에 베들레헴에도 정말로 명망 높은 그러한 명문가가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 당시에 베들레헴에도 강력한 막강한 권력을 가진 그러한 가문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당시에 베들레헴에도 정말 고래등 같은 그러한 부잣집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기는 했는데 왕족이나 귀족이나 혹은 적어도 부잣집 도련님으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은 가난하고 이름 없는 목수의 부부가 갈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 머물고 있을 때 그 부부의 아들로 겨우겨우 태어나셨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말 그대로 정말 흙수저 중에 흙수저로 태어나신 것이죠. 그리고는 태어나자마자 어디로 가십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지역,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멸시받고 흑암이 가득한 갈릴리 나사렛으로 옮겨 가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누가복음 2장 4절과 5절 39절 말씀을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주의 율법을, 39절 바로 이어갑니다. 주의 율법을 쫓아 모든 일을 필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실상이 어떻습니까? 베들레헴에 온 것은 단지 호적을 정리하기 위해 잠시 방문했던 것이죠. 알고 보니까 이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의 실거주지는 갈릴리 나사렛이었던 것입니다. 분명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신데 이분께서 왜 이렇게 초라하고 별 볼 일 없고 또 흑암이 가득한 그 땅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셨을까요?
사실 답은 너무나 당연하고 간단한 답이죠. 가장 어둡고 가장 캄캄한 곳에 가장 환하고 가장 밝은 빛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밝고 가장 환한 그러한 참빛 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가장 어두운 땅인 이곳 갈릴리 나사렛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척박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지혜롭고 건강하게 잘 자라나셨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화면 보면서 같이 누가복음 2장 40절과 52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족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하시더라. 아멘. 이 갈릴리 이름 없는 나사렛 땅에서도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지혜롭게 건강하게 잘 성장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그 첫 공생애 사역, 하나님 아버지의 그 부르심을 받아서 시작한 그 첫 공생애 사역 역시도 바로 이 갈릴리에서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 그 예수님의 첫 번째 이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이죠. 여러분, 이 가나의 혼인잔치가 바로 갈릴리 가나에서 일어난 예수님의 첫 번째 공생애 사역이었습니다. 바로 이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를 시작으로 하여서 이제 회개를 선포하고 또 구원을 선포하고 그리고 악한 귀신과 질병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몸소 보여주신 그 공생애 사역이 주로 이 갈릴리 땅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오늘 2절의 말씀처럼 사망의 그늘이 가장 어둡고 가장 짙게 드리워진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의 빛을 비추셔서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신 것입니다. 바로 그 예수님, 그 빛 되신 예수님께서 2000년이 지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참된 빛과 영원한 빛이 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빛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가장 어둡고 멸시당하고 고통당하는 곳에 찾아가시고 또 그곳에 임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먼저 밝은 곳, 먼저 따뜻한 곳, 먼저 안전한 곳, 나에게 늘 괜찮은 곳만을 찾아다니며 그곳에 거하고 그곳에 머무르고자 하는 그러한 죄된 본능이 우리 안에 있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의한다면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시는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처럼 가장 어두운 땅, 흑암이 드리워진 땅, 스불론과 납달리 그리고 갈릴리와 나사렛, 바로 이곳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되고 영원한 빛으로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신다는 것. 오늘 우리가 이것을 온전히 기억하면서 이제 오늘 우리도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라면 우리 주변에 어둡고 고통당하고 소외된 곳으로 가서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그곳에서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는 것이고, 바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된 빛이 나를 비추시고 나에게 있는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시는 그러한 우리 주님의 능력과 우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곳에서 예수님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다른 곳에서 예수님의 빛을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둡고 소외되고 고통당하는 그러한 삶의 현장, 그러한 곳에 우리가 함께 거하고 함께 그곳에 머무르면서 그 고통과 슬픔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바로 그곳에 비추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나의 삶 또한 비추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연말에 우리 교회에서 남녀 교구별로 이 인근 지역의 지역사회를 위해서 교구별로 자원봉사를 올해 우리가 처음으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처음에 몇몇 분들은 이것에 대해서 부담도 가지시고 왜 또 안 하던 일을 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그 일들을 잘 감당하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가 도움을 주러 갔었는데 더 많은 은혜를 받고 돌아왔다고. 그러면서 어떤 분들은 이런 일들은 정말 우리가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정말 그 가치를 잘 알면서 지속적으로 감당하는 것이 정말 필요하겠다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그러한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내가 도움을 주러 간 그 자리, 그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그분들을 돕기 위하여, 그 한 영혼 한 영혼들을 구원의 마음으로 돕기 위하여 찾아간 그 자리에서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추시는 그 빛이 내 삶에 임하고 내 마음과 내 생각에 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 새로운 도전을 받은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계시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가장 어두운 곳에 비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오늘 우리에게 비춰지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번에 새롭게 만든 부부 목장 편성표를 교회 1층의 로비에 붙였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이제 그것을 확인하시는데, 근데 어떤 분들이, 어떤 여자 성도님들이 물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목장과 또 부부 목장 두 군데에 다 편성되어 있으면, 이렇게 두 군데 다 편성되어 있는 그러한 여성도들은 이것을 둘 다 해야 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곰곰이 묵상할 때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상대적으로 어두운 곳, 상대적으로 방치된 곳, 상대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곳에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여러 부서와 기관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 어둡고 또 방치되어 있고 소외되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 남자 교구였습니다. 여러 가지 현실적인 이유도 있고 사정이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모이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모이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남교구를 부부 목장으로 새롭게 바꿔서 우리 남자 성도님들의 그 영혼을 믿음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살리고 온전히 세우기 위한 그러한 목적으로, 그렇게 하여서 정말로 이제 그 믿음의 가정이 다시 회복되고 중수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수지산성교회에 하나님 허락하신 이 소그룹이 다시 아름답게 회복되어지고 주님 안에서 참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부흥을 이루고 회복하기 위하여서 바로 이러한 부부 목장을 새롭게 편성하고 이제 새롭게 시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누가 가장 전면에 나서야 되겠습니까? 누가 뭐래도 가장 1순위는 바로 그 남편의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걱정하는 우리 아내 성도님들이 나서야 하시지 않겠습니까? 누구에게 그것을 맡기시겠습니까? 누구에게 그 책임을 떠넘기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남편이지 않습니까? 그 남편의 영혼을 가장 사랑하고 가장 걱정하는 우리 아내 성도님들이 조금은 힘들더라도, 조금은 버거울 수 있다 하더라도 정말로 우리 나의 남편, 우리 수지산성교회, 우리 남자 성도들을 잘 도우면서 섬기면서 그렇게 우리 가정이 살아나고 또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수지산성교회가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로서 온전히 이어질 수 있도록 바로 이러한 귀한 역할과 사명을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 주시고 믿음 주신 우리 아내 성도님들에게 그러한 사명과 역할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은 힘들더라도 이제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이 부부 목장에서 우리가 남편들과 정말 함께 모이기를 힘써 나갈 때에 바로 그것이 오늘 이 말씀처럼 빛을 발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따라서 이제 내년부터 시작되는 이 부부 목장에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으로 모든 어두움이 물러나가는 그러한 은혜의 현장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물론 우리의 빛은 때로는 바람 앞에 촛불처럼 약하고 위태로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힘은 부족하고 우리의 지혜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이 참으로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가장 어두운 땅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주님을 묵상하고 그 주님을 본받아서 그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감으로 나에게 주신 이 생명의 빛, 이 구원의 빛을 들고 어두운 곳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바로 거기에서 우리 주님의 생명의 빛이 우리를 비추셔서 우리의 빛을 더욱더 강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빛이 바로 내 마음속에 있는 가장 어두운 걱정, 근심과 모든 상처와 두려움을 몰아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빛이 내 몸에 가장 어두운 모든 질병과 고통을 몰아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빛이 내 가정의 가장 어두운 물질의 고난과 가장 어두운 가족 간의 관계의 그 어두움을 몰아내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오늘 우리 모두가 가장 어두운 땅 스불론과 납달리와 갈릴리에 오셔서 그 땅을 영화롭게 하시고 주님의 참된 빛으로 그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더 나아가 우리의 직장 가운데, 우리의 학교 가운데 가장 어둡고 소외된 사각지대, 사망의 그늘진 그곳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을 밝고 환하게 비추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